다시는 이곳에 올 수가 없겠죠, 노루모선도? 아, 이곳에는 다시는 어, 오기가 쉽지가 않은 그 전봇대를 따라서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정초부터 걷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 전봇대 따라서 올라왔는데 바리게이트 때문에 지금 도보로 오늘도 한번 탐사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함께 가보시죠. 여기가 임도인 것 같은데 탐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도 사람이 살던 흔적이 있었네요. 지금 요 임도를 따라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여기도 사람이 살던 흔적이 있어서 한번 잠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많이 우거졌네. 마당도 우거지고, 아, 정갈도가 필요할 것 같아요. 아이고야. 어찌 된 영문인지 집이 다 무너져 버렸네요. 어떻게 된 건지 안에 실례합니다. 아, 여기가 집이 아니고 무슨 동물을 사육했던 곳이네요. 아, 그런데 이렇게 그냥, 아, 무너져 버렸네요. 눈이 많이 와서 이게 주저앉은 것 같은데, 아, 여기에 이렇게 무슨 조그마한 토끼 같은 거, 그런 소동물을 사육을 했던 곳인 것 같아요. 아, 나는 요 사람이 거주를 했던 곳인 줄 알았지만 사람이 거주한 곳은 아니네요. 자, 위쪽으로 다시 한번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참 좋네요. 도보로 터벅터벅 끌어 올라가는데, 아, 소나무가 금강송이 아주 쭉쭉 뻗은 게 진짜 보기 좋네요. 아, 지금 깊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계속 한번 끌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봇대는 지금 없어졌습니다. 전봇대는 지금 어디로 사라졌는지, 저 위쪽으로 해서 올라갔는데 지금 전봇대는 사라졌고요. 와, 건너편에 잘 안 보이지만 기암 개석이 아주 대단하네요. 아, 한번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걷는다 많은 정처 없는 이 발길. 끝내주네, 끝내줘. 아, 잠깐 계곡을 어, 감상을 해보도록 해야 되겠네요. 여기는 어, 쉽게 접근할 수가 없는 곳인데요. 와, 가만히 있어라. 여기 뭐 자연인이 살고 있나? 어, 여기에 잠시만요. 한번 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어, 사람이 살던 흔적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아하, 여기 이렇게 돌담도 쫙 싸놨고 무너지지 말라고 이게 조금 손을 많이 본 곳인 것 같은데요. 어, 여기는 구름다리가 있습니다. 이 개인, 어, 개인이 여기, 어, 해놓은 것 같아요. 아이고야, 한번 잠깐 들어가서 영상에 담아보도록 할까요? 와, 이 자연인이 사는 곳인 것 같아요. 호호. 와, 이런 곳에 이런 게 나타나네. 와, 풍경 보십시오. 아이고야, 누가 이런 곳에 이런 임꺽정이 살았던 것 같아, 임꺽정이. <laughs> 와, 이거는 신 임꺽정이 살지 않았나 싶은데요. 야, 참 좋네요. 이런데 사람이 어, 거주를 했던 것 같은데요. 건물들이 있고, 여기가 뭐 무슨 이 화장실도 이렇게 많이 해놓고, 눈썰매장. 아, 여기가 무슨 유원지식으로 해서 무슨 사용을 했던 곳인 것 같은데요. 와, 별천지를 들어왔네요. 별천지. 여기에 여름에 진짜 좋겠는데요. 요 텐트도 치고 캠프파이어 할 수 있는 곳도 해놨고, 여기가 캠핑장으로 아마 사용을 했지 않았나 싶은데요. 근데 이렇게 지금 몇 년 된 것 같은데 비, 이게 사용을 안 한 지가요. 아유, 요 돌로 해가지고 이렇게 토굴식으로 만들어 놓은 곳이 있어요. 아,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 잠깐 한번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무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아이고, 실합니다. 아, 여기는 집기들 이렇게 놓는 곳인데요. 아, 토굴처럼 해가지고 잘 해놨네요. 음, 여기는 아마 관리한, 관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집기류를 가져다 놓는 곳인 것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은 돌탑도 이렇게 이쁘게 타 싸놨네요. 이 주인장이 이렇게 해 놓으셨는지 그것까지는 모르겠지만, 야, 돌탑을 이쁘게, 이쁘게 싸놨네요. 정말 여기는 옛날 같으면 여기는 산적들이 이렇게 살면서 요 산을 넘어다니는 선비들 주머니 털고 노잣돈 털고 했던 그런 곳 같은 비슷한 느낌이 드네요. 이거 보십시오. 돌로 해가지고 바로 계곡이 아주 일품이네요. 일품. 아, 참 감탄사밖에 안 나오네요. 그런데 여기가 이렇게 현재는 비어 있습니다. 아, 아, 어린이들이 와서 캠핑도 하고 했던 곳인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나름 이렇게 글귀도 많이 적어놨네요. 아, 글귀도 적어놓고 한동안 여기가 사용이 됐던 것 같아요. 아, 한번 천천히 올라왔으니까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또 이렇게 뭐 전망대인가요? 어, 아, 전망대가 아니고 위에 지금 집을 짓다가 말은 것 같아요. 아, 짓다가 말았군요. 아, 아주 참 좋네요. 하방궁이네, 하방궁. 와, 여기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렇게 불 피웠어. <laughs> 물도 이렇게 끓였어. 어, 차도 타 먹고 그랬던 것 같아요. 요, 어, 총도 이렇게 있고. 야, 위쪽으로는 또 어떤 곳인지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옛날에 요 위쪽으로 다 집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돌로 쌓아가지고 이렇게 축대를 쌓는 거 보면 이거 집터가 아니었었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 참 오늘 노루모이센 십 년 들어서 아무나 볼 수 없는 그런 풍경을 지금 영상에 담고 있네요. 여기는 지금은 진짜 아무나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등산객도 올 수 있는 곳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거 임도 오면은 봄에는 개방이 되지 않나 싶은데 요즘은 산불 때문에 이제 입구가 바리게이트로 이렇게 막혀 있죠. 지금 현재 그런 곳인데 지금은 차량은 진입이 불가능하고요. 사람이 도보로 이렇게 등산한다 생각하고 그리고 올라오시면은 어, 이런 풍경은 감상하실 수가 있겠네요. 여기 보니까 전부 다 옛날에 전답이 아니면 집터였었어요. 전부 다 돌로 이렇게 쌓아가지고 이렇게 해놔. 여름에는 요가 사람이 상당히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이거 아시는 분들만 오셔가지고 여기를 감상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와, 여기 아주 이 돌다리가 이게 진짜 우리 어릴 때 보던 그런 돌다리죠. 이런 데, 이런 돌다리가. 아, 계곡 보십시오. 절경이네요, 절경. 아, 조용하게 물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역시 강원도는 강원도입니다. 강원도 정선, 강원도 삼척, 강원도 속초, 오대산 쪽으로 진짜 깊죠. 여기에 보십시오. 다 여기에 이 돌이 축대로 이렇게 싸져 가지고 여기 옛날에 집터 아니면은 천답, 천답으로 사용하지 않았나 싶어요. 여기도 보면 위에도 지금 축대가 이렇게 쌓여져 있고, 요가 전부 다 어, 다락논식으로 그렇게 사용을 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이야, 아까 전부 때는 어디로 갔는데 아까 끝까지 그냥 끝난 것 같아요. 요거는 전봇대도 없습니다. 전봇대도 없는데 너무 풍경이 좋아가지고 지금 풍경에 취해서 지금 노루미선이 아, 하염없이 걷고 있는데 지금 한, 한 사십 분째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부지런히 올라가면서 또 좋은 곳이 있으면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임도에서 약간 좀 벗어나서 계곡 쪽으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계곡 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이 위쪽으로 계곡이 상당히 크네요. 요 위쪽으로 산이 대단히 높은 산인 모양인데요. 지금 이렇게 얼음이 얼어서 계곡물은 일곱 시고 맑은 계곡물은 얼음 속으로 지금 흐르고 있고요. 아, 근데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야 될지는 모르겠는데요. 지금 노루모이센이 지금 한없이 올라가는데 오늘 이렇게 올라가도 되나 모르겠네요. 여기 절, 이 기암괴석이 너무 멋져가지고. 아, 여기 보면 이 소나무 보십시오. 바위 위에 소나무가 자랐는데 이거 멧돼지가 와갖고 이거 다 팠네. 이 바위 틈에서 이렇게 자란 소나무가 이렇게 컸네요. 아, 이 밑에 이렇게, 아, 이렇게 올라갔네. 아, 나무가 수고는 높지 않아요. 높지 않아요. 밑에는 상당히 두꺼워요. 이렇게 뿌리가. 아, 참. 비가 와갖고 막 이 훑어져면 돌에 맞아갖고 이 상처가 나고. 아, 여기 보십시오. 참. 기암괴석 위에 소나무 보십시오. 아, 위태롭게 자라고 있는데 멋있게 자라고 있네요. 아, 지금 요 위에는 아주 제법 큰 이렇게 물이 고여 있는 곳이 있는데요. 이곳이 수-, 이럴, 이럴 땐 쏘라고 하죠. 쏘, 쏘. 근데 쏘는 아닌 것 같고, 쏘는 깊, 깊, 깊고 물이 많이 고여 있는 곳이 쏘라고 하는데, 여기는 팽팽하게 그렇게 깊지는 않은 곳인 것 같은데요. 한번 가보죠. 아, 따 오늘 진짜 참말로 좋은데 영상에 담네요. 야, 요 앞에서 한번 볼까요? 전경을. 아이고, 다시는 이곳에 올 수가 없겠죠, 노루모이센도? 아, 이곳에는 다시는 어, 오기가 쉽지가 않은 곳입니다. 아, 오늘 눈에 많이 담고 가야 되겠네요. 여기는 물이 아주 이렇게 넓은 평평하게 아주 물놀이하기 좋을 만한 그런 수심으로 이렇게 딱 돼 있는데요. 아이고야. 아하. 음. 어, 진짜. 아, 야, 참 비경이네, 비경. 이 금강산이 이 정도일까요? 저기 철탑만 없으면은 정말 멋지겠는데. 아, 이 계곡 보시면 아무도 없는 새소리밖에 안 들리는 그런 계곡인데요. 무릉도원 계곡입니다. 여기에는 옛날에 우리 선비님들이 이곳은 못 찾았던 것 같아요. 옛날에 선비님들이 이곳을 찾았으면 저런데 좀 글귀도 있고 할 텐데 그런 게 없네요. 와, 여기는 더 이상 이제 올라갈 수가 없나요? 와, 여기는 깊네요. 여기는 한 수심 한 이 미터 정도는 나오겠어요. 물이 맑아가지고 바닥까지 보이기는 보이는데, 아, 여기서 더 이상 올라갈 수가 없네요. 이렇게 좋은 곳에 와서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 이천이십이 년 새해 또 뵙게 되네요. 아, 이곳은 한번 좀 기회가 되시는 분은 어, 노루모 이센처럼 도보로 해서 한번 올라와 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네요. 뭐 여름보다도 지금도 좋아요. 지금도 조용하고 아주 좋네요. 어, 얼음 위에 지금 올라가는데요. 안 깨지네요. 와, 얼음 위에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깨지질 않아요. 아이고, 요 고기 보시오, 고기. 바글바글하네, 바글바글해. 와, 얼음 밑에 지금 고기들이 바글바글해. 버들치, 뭐, 뭐, 피리. 조금 전에 요 아래서 이 앞쪽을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대단하죠? 자, 다시 아, 원길로 접어들어서 다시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번 이 임도가 어디까지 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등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지켜봐 주십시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과연 뭐가 나올까요? 저 한참을 올라왔는데요. 아, 여기도 그게 옛날에 전답이었던 것 같은데요. 와, 여기도 아주 계곡이 대단하네요. 이렇게 돌다리를 건너서, 아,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도 여기는 사륜 차량도 요즘은 올라오지를 못할 것 같아요. 얼음이 이런 데서 물 나오는 거 보십시오. 물이. 와, 여기서 이 높은 곳에서 지금 물이 새어나오고 있는데요. 어, 여기 무슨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작은 건물이 하나 있는데, 와, 여기 사람이 살았나요? 아이고야. 어, 어, 집은 아닌 것 같고. 아이고야. 이곳이 작은 움막인데요. 이야, 이런 곳에 계십니까? 여기는 개인이 살던 집은 아닌 것 같고, 아주 이런 깊은 곳에 이렇게 집을 지어놨는데요. 어, 집 형태는 나무로 해가지고 그냥 함석으로 이렇게 지어놨네요. 와, 아유, 어, 또 일로 또, 또 무슨 길이 있는데요. 여기 보니까 옛날에 사람이 살았죠. 이 지금 이 나무가 향나무인데, 향나무가 심어져 있는 거 보면은 옛날에 이게 집터였다는 거예요, 집터. 음, 요 집터가 맞네요. 아, 여기에 지금, 와, 딱 고라니 노루똥 보십시오. 좀 전에 왔다 갔네. 요 엄나무 있는 거 보십시오. 아, 감나무도 심어져 있고. 아하, 여기가 사람이 살던 곳이네요. 이 한쪽으로는 또, 또 뭐가 있을까요? 아, 참 절경이네, 절경. 이런 곳을 찾아냈습니다. 이런 곳을. 와, 이거는 진짜 전쟁이 나도 아무도 모르겠습니다. 얘가 다 집터였었나 본데요, 주변이. 이 한쪽으로도 다 집터였었나 본데요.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안에 뭐가 사람이 살고 있는 곳인가요? 와, 대한민국 집이 있지 않을 것 같은데. 아, 참 좋네. 어, 이거 뭐 들어가는 건가요? 와, 사실 넘게 들어갔는데요. 여기가 차로 들어오는 모양인데. 와, 여기, 여기 엄청 크네. 어, 이거, 이거 보십시오. 다 이거 전답이었어요. 전답. 여기 보니까 개인 사유지였었는지 아니면 여기가 국유림인데 옛날에 화전을 해먹고 사시다가 다 빠져나가셨는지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요. 이런 깊은 오지에서 전기도 들어오지 않고 이런 곳에서 이렇게 돌 쌓으시고 집 짓고 사셨다는 게 대단하네요. 아, 여기도 인도가 이렇게 계속 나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야, 오늘 너무 깊이 들어왔네. 여기 무슨 간판도 있고 한번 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 산객도 여기는 오질 않는 곳입니다. 어, 뭐가 있어요? 뭐가 있죠? 어? 어? 저, 저 멧돼지, 멧돼지. 아, 멧돼지, 멧돼지. 멧돼지 두 마리네. 와, 이거 멧돼지가 있네. 야, 멧돼지 두 마리가. <laughs> 아, 저 멧돼지 보세요. 꿀꿀꿀꿀. 아, 괜찮아. 아, 크진 않는데요. 아, 녀석들 이게 여유있게, 여유있게 올라가네요. <laughs> 아, 멧돼지, 잘 가라. 아, 여기가 이제 끝입니다. 여기가 상수원 보호구역이네요. 아, 삼척시 상수도 보호구역이라고 하네요. 오늘 저 멧돼지, 아유, 멧돼지가 두 마리가 아니에요. 저기도 있고. 와, 멧돼지가 떼거지로 있어, 떼거지. 야, 저기도 있고. 고만고만한 것들이 한 네다섯 마리가 있는데요. <laughs> 이곳에서 멧돼지 친구들을 마지막으로 이곳 탐사 여정은 끝을 맺도록 해야 되겠네요. 올라오면서 군데군데 영상에 좋은 것들을 많이 담아봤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우리 요 부모님 세대들이 이런 데도 다 살았답니다. 이런 데 살아가지고 자식들 다 키우고 이렇게 해서 힘들게 사셨던 그런 또 흔적들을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곳은 뭐 아무나 올 수가 없는 그런 곳이고요. 노루모이센 티비로만 즐겨주시면 되겠네요. 오늘 영상도 노루모이센 티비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